간추린 소식입니다. 행복도시건설청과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이 업무 협약을 맺고 세종시 신도시에 첨단 대중교통 시스템을 적용하고 광역급행버스 비알티 운영도 개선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대전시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해온 먼저가슈 교통문화운동 성과 보고회를 열고 지난 이 년간 시민들의 교통의식이 개선됐다고 평가하고 앞으로도 선진교통의식을 확산해 나가자고 결의했습니다. 천안축협과 나눔축산운동본부가 백혈병과 소아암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오천만 원의 후원금을 소아암협회 충청지회에 전달했습니다. 시각장애 특수학교인 대전 맹학교가 중소기업청이 주관하는 청소년 비즈쿨 사업 운영학교로 선정돼 학생들에 대한 창업교육과 진로교육을 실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순천향대가 개교 삼십구 주년 기념식을 열고 재학생 백 명에게 교직원들이 조성한 밀알장학금과 희망풍선 장학금 등 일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